네, 저는 이제 1폭포에서 나와서 2폭포를 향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계곡 물소리가 <laughs> 너무 좋으네요. 요즘에 완전히 뭐 이제 만산 홍엽의 일엽지추라고 하죠. 계절이 이제 완전히 가을 깊숙이 만추라고 이제 하는데, 일단 이 돌계단을 내려갈 때는 만사 불여 튼튼이라 했습니다. 물기도 많고 하니까 매사 조심해서 다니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보면 바닥에 물기가 흥건하니까. 전에 한 10여 년 전에, 10년도 훨씬 넘었죠. 그때 가족들하고 이제 와가지고 사진도 찍고 그랬던 추억이 새록새록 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아마도 이 폭포인 것 같습니다. 물이 모여서 이 폭포가 이제 형성이 됐고요. 넓은 벌통뼈 끝으로 옛 이야기 지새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상수가 해설피 흠기 흐르는 흐름을 오는 곳 그것이 차마. 이 폭포가 아주 그냥 웅장하게 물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.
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경치라든지 풍광이라든지 어떤 뭐 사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기대감들이 있죠. 그래서 그 기대감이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상상을 하거든요, 사람마다. 그런데 와서 예를 들어서 천지연 폭포에 왔는데 1폭포에는 왜 폭포 형성이 안 됐어요? 아, 엉터리네요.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좀 있죠. 근데 뭐 모두 각자가 판단해야 될 문제이긴 한데 좋은 의미로 해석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서귀포 천지연 관개수로. 이 시설물은 지표수가 부족하여 논농사에 제주도의 자연환경을 극복하기 위해 천지연 폭포의 낙수가 흐르도록 천연 암반 지형을 쌓아서 만든 2km의 장거리 관개수로이다. 이 농업용 시설로 천지연 일대 23만 1000 입방미터의 불모지가 옥답으로 변모하였지만 시공 과정에서 제주도민의 크나큰 희생이 따랐던 제주도민의 생활상과 농업 환경을 전해주는 이제 시설이라고 합니다. 이 관개수로라고 합니다. 3폭포는 왼쪽으로, 2폭포는 오른쪽으로. 이제 사람들이 가장 그 경치가 빼어난데 수려한 경관이 있는 곳에 전망대 같은 것을 이제 만들어 놓죠. 그래서 거기서 인증샷도 좀 남기고 사진도 좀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. 여기도 보니까 저 앞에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서 아마 사진을 찍고 폭포를 배경으로 해서 그렇게 이제 조성이 된 그런 전망대로 보여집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그 경치에 대해서 또 아니면 뭐 경관에 대해서 저마다 이제 생각하는 바가 다 다르실 텐데요. 뭐 그렇더라도 이렇게 이제 공기 맑은데 빼어난 이런 경관을 배경으로 우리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
제2폭포에 도착을 하였습니다. 계곡이 아주 멋지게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러시죠.